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페라리 F8 스파이더 차량입니다. 2021년식으로 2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내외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듀얼 머플러입니다. 멋스러운 레드 컬러 차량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엔진 스타트 버튼과 paddle shift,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229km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앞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